한닭쌤의 요리교실 김치볶음밥 완전 별 하나. 중이 삐약이가 만드는 김치 만들어본 적 있어?
볶음밥. 아니요.
인생 첫 김치볶음밥.
도전!
근데 김치볶음밥은 솔직히 진짜 쉽다. 첫 번째 햄을 썬다.
썬다.
똥 연다.
연다. 어?
또 연다.
예상 못했다.
손 조심 조심조심한다. 오케이. 조각을 내주세요.
예.
조각을 낸다, 낸다. 조각이 크다. 아! 손을 좀 많이 조심하셔야 됩니다. 햄을 넣고 볶아줍니다. 노릇노릇 구워졌죠? 그 다음 단계.
김치 투하.
김치가 신김치에는 설탕을 살짝만 뿌려줍니다. 볶아줍니다. 아, 맛있겠다. 다음 밥을 넣어줍니다. 굴소스도 넣어줍니다. 안 나올 때는 엉덩이를 때려줍니다. 나오라고 얘기해봅니다.
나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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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아무래도 중국 거라서 한국말 안 듣는 듯.
니하오마. 어, 나오고 있어요.
잘 볶아줍니다. 소금 소금 소금. 요즘 유행하는 분화구를 좀 만들어주세요. 중간에 생크림을 부어줍니다. 어, 됐습니다. 치즈도 까서 넣어줍니다. 콩당. 아! 후추로 마무리. 완성! 유후.
비주얼.
얹어서 같이 비벼 드시면 된다고 합니다. 인생 최초의 김치볶음밥 어떻습니까? 어머니 해드리세요.
넹.